자, 여러분 봅시다. 자, 이, 이 글은 오해하지 마세요. 다른 반에서 아까 수업을 했었는데 이거 질문을 하지 말라라고 오해하는 학생이 있던데 질문을 교사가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맨 처음에 맨 땅에 헤딩하지 마라. 밑도 끝도 없이 애들 하나도 모르는데 학생들이 지식, 배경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하지 말라. 그럼 언제 하냐? 중간에 어느 정도 해라. 지식이 있었을 때라는 겁니다. 봅시다. Often people find it engaging to ask a provocative question at the beginning of a lesson before any information about a phenomenon is known. 자, 종종 사람들은 그것을 발견합니다. 가목적어네요. 그런 거 알 필요가 없어요. 그것이 engaging이란 단어나 외우세요. engaging은 engage에 ing 붙인 거이기도 하지만 이건 형용사로 따로 있죠. 사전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흥미진진한, 흥미로운 이런 뜻입니다. 흥미로운, 매력적인, 관심을 끄는 이런 뜻이에요. 자, 그게 흥미롭. 얘들아, 나는 수업하다가 그게 참 흥미로워. 니네들 질문하는 거. 질문하는 게. 그게 참 흥미롭. 야, 참- 참고로 이 글은 교사들을 위해 쓰인 글입니다. 이 글에 등장하는 people들은 싹 다 교사예요. 동료 교사들. 우리 선생님들은 발견합니다. 그게 참 흥미롭다. 뭐 하는 게 애들한테 질문하는데 provocative question. provoke란 단어에서 왔죠. provoke. 도발하다. 북한이 우리 도발하지. 그 도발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뭐냐? 학생들한테 깜짝 놀라게 도발하는 거야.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얘들아, 너네 이거 알아? 그런 provocative. 발음이 강세가 바뀌어서 발음도 바뀌었어요. provocative question. 도발적인 질문. 그런 선빵 질문을 하는 게 흥미롭다고. 아, 김정현 선생님, 제가 삼월 팔 반에서 애들한테 딱 먼저 치고 들어갔더니 어우, 너무 재밌더라고요. 수업 시간에 애들이 초롱초롱 다 내- 관심을 주고. 자, 이게 참 교사들은 그게 흥미롭다고 생각을 해요. 언제? 수업 시작에. 레슨의 수업이라는 뜻도 있죠. 피아노 레슨. 근데 뭐 하기도 전에 현상, 어떤 현상, 물어보는 그 어떤 현상에 대한 그 어떤 정보가 알려지기도 전에. 그러니까 너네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두 번째 줄. However, having students spend time dwelling on something that they lack sufficient background knowledge on it on is not a very efficient use of time. 하지만 ing 것이겠죠? Have 얘들아, 아까 have 가르쳐줬는데 have let make, have let make 어떤 뜻이 있다고 그랬죠?
시키다.
시키다. 그렇죠. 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어. 시키는 역할. 잘했어. 시키는 역할이라는 뜻이 있어요. 하게 하다, 시키다. 잘했어요. 자, 하게 하는 것은. 자, 왜냐면 have가 여러분 제일 쉬운 건 가지다죠. 점심 먹다도 있죠. 근데 이 두 뜻 아니죠. 학생들이 쓰게끔 시키는 것은 뭘 쓰냐? 시간을 쓰게끔 시키는 것은. 얘들아, 자, 지금부터 오 분 동안 생각해 보세요. 시작. 이렇게. Dwell on. Dwell on은 뭐뭐에 대해서 고민하다. 뭐뭐에 대해 고민하다. Dwell이 어디에 거주하다, 잠자다 이런 뜻이거든. 우리도 곰곰이 뭔가 진득하니 생각하는 걸 고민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dwell on이 그런 뜻이 있어요. 자, 여기 ing는 왜 왔냐? 쓰세요, 여러분. Spend 다음에는 뒤에 시간, 돈, 노력 전부 올 수, 올 수 있습니다. 야, 나 오늘 떡볶이도 못 사줘. 왜? 야, 너 맨날 돈 안 내. 야, 나 어제 여친한테 삼만 원 썼어. I spent 삼만 원 yesterday. 삼만 원 썼어. 그럼 뒤에 오는 말은 뭐뭐 하는 데가 오게 돼 있죠. 항상.
나는 세 시간 썼어 축구하는데, 게임하는데. 난 삼만 원 썼어 데이트하는데. 자, 우리말로 하, 뭐뭐 하는 데가 오게 돼 있어요. 이거를 영어에서는 아이엔지로 씁니다. 그래서 spend 돈, 시- 시간, 돈, 노력, 그 다음에 ing. 그래서 여기 아이엔지가 온 거예요. 여기에 뭐 to dwell 이렇게 오면 틀린 거예요. 자, 아이들이 뭐 하는데 시간을 쓰게 하는 것, 시키는 것은 뭐 하는데? 고민하는데. 무언가에. 근데 that은 꾸며주는 that이겠죠? 그 무언가는 어떤 겁니까? They는 여기서 나오는 they는 전부 학생들이에요. 학생들이 결핍된 뭐가? 충분한 background knowledge, 배경 지식이 결핍된. On이 왜 왔냐? 얘들아, on은 위에 말고 무슨 뜻 있죠? 뭐뭐에? 대하여라는 뜻도 있죠. 자, 지금 something을 꾸미는 거잖아. something은 something인데 그들이 이거에 대하여, 그거에 대하여 배경 지식이 결여돼 있는, 결핍돼 있는 그런 무언가에 고민하는데 시간을 쓰게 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좋습니다. 하는 것은 이게 동사 is not a very efficient use of time. 그건 매우 효율적인 시간의 사용이 아니다. 시간 낭비다. It would be far wiser to hold off on that particularly compelling question so that when posed, it is compelling not just because it is provo- provocative, but because the learner actually sees what makes it interesting. Would be 일 것이다. Far 멀리도 있지만 훨씬도 있어요. 비교급 앞에서는 훨씬이죠. 훨씬 더 현명한 거예요. 선생님, 아, 그렇게 초보처럼 아마추어처럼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좀 더 현명할 겁니다. Hold off on 외워야 돼요. 외우세요. 뜻은 보류하다. 자, 그래서 그 질문은 여러분, 보류는 안 하는 게 아니라 이따 하라는 얘기잖아요. 자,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따가 하라는 겁니다. 처음에 애들 들어오자마자 차렷 경례하자마자 선빵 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 질문, 대, 그 that은 세 가지 뜻이 있죠, 여러분. 지시사, 그, 그것. 두 번째 뭐가 있죠?
관계대명사.
꾸며주는 거, 그렇죠. 꾸며주는 거. 관계사. 그다음 세 번째 문장을 이끄는 뭐뭐? 라고. 그 특히 흥미로운 질문. 야, 칠레에선 누가 제일 인기가 많을까? 야, 옛날에 어, 돈 제일 많이 벌었던 직업은 뭘까? 고려시대 때, 고구려시대 때. 그 흥미로운 질문을 보류하래요. So that 붙어있는 so that이네요. 어떻게 생각하죠? 뭐뭐 하기 위해서.
위에서.
뭐 하기 위해서? When posed. 중간에 콤마 콤마 끼어있는 거야. 그 질문이 제기됐을 때. 포즈는 제기하다예요. 또 질문을 제기하다, 위험을 제기하다. 이럴 때 그 질문이 제기됐을 때 그게 뭐 하게 하기 위해? 흥미진진하게, 흥미롭게 하기 위해. 얘들아, 이게 뭘까? 흥미롭게 하기 위해. 근데 not just because, 단지 이래서가 아니라 그게 도발적이어서, 선빵 쳐서가 아니라 오, 선생님 갑자기 깜놀했어요. 완전히 깨는데요, 그 질문. 그 질문이 너무 도발적이어서가 아니라 but because 왜? The learner, 여러분들이 실제로 see는 여러분 알다도 있, 저기 보다도 있지만 이해하다도 있죠. 그래서 I see, 저 이해해요. I see 이해해요. 뭔 말인지 알아요. 학생들이 진짜 이해하기 때문에 무엇이 그 질문을 흥미롭게 만드는지, 무엇이 이 질문을 흥미롭게 만든다? 이거의 흥미로운 점이지. 흥미 요소. 이거 흥미. 진면목을 너네들이 이해하니까. 여러분, 그러려면 수업을 좀 해야겠죠. 그 뜻이에요. 여러분이 그게 진짜 왜 재밌는지를 알아서 뭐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그게 도발적이어서 와, 갑자기 세게 들어오는데 오늘 선생님 처음부터 세게 들어오는데 그래서가 아니라 진짜 무엇이 그걸 재밌게 하는 요소인지를 니네가 이해하니까. 그래서 수업 중간에 하라는 얘기입니다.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라 질문을. 자, 다시 한번 훨씬 더 설명할 거예요. 보류하는 게 그 특히 지- 흥미로운 질문. 얘들아, 옛날에는 어떻게 살았을까? 정말 재밌는 질문이잖아. 그거 좀 이따가 하세요. 뭐 하려고? 그 질문이 제기됐을 때 더 흥미롭게 하려고. 근데 도발적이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것이 무엇을 그것이 무엇이 그 점을 재밌게 하는지 그거의 재미있는 요소를 니네가 실제로 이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따가 하라는 겁니다. 자, 화면 좀 올려드릴게요. 엎드린 사람 일어나세요. That requires knowledge to see, and having that knowledge already in place, the learners can then skillfully engage with it and attention can be more meaningfully captured. That 그것이죠. 첫 번째 뜻. 그것. 그것은 여기 봐라. 엎드리지 말고 그것은 필요로 합니다. 그것은 뭐냐? 앞에서 한 얘기야. 그러면 그렇게 하려면은 뭐라고 그랬어? 애들이 진짜 재밌어서 그, 그 재밌어서 그 질문이 재밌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질문을 보류하라고 그랬잖아요. 도발적이어서. 그렇게 하려면은 그것은 뭐가 필요하냐? 날리지. 지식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수업 좀 해야 돼요. 여러분한테 수업을 좀 해야 돼요. 무슨 지식? 여기서도 이해하다예요. 이해할 수 있는 지식이 필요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그리고 끊겼고요. 여기서부터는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이란 말 몰라도 돼요. 자, 지금 콤마 앞에 보시면은 콤마 뒤에는 멀쩡한 문장이고 콤마 앞에 보시면은 주어 동사 따위가 없잖아. 대충 해석하세요. 자, 봐. 그 지식을 그 지식이 이미 머릿속에 있는, 그럼 니네는 더 잘 할 수 있다. 있다면 이 정도로는 선생님 생각해요. 자, 그래서 그 지식을 갖고 있으면 이거예요. having 갖는, 해석은 뭐뭐 하는 이잖아. 갖는 이렇게 해석하고 갖기 때문에 갖게 되어서 가졌을지라도 네 맘대로 해석하는데 뒤에 이렇게 쭉 읽어보면은 가지면 뭐 이 정도야. 갖게 되면 그 지식을 이미, 이거 외우세요. in place. 이거 그냥 외우는 거야. 제자리예요. 장소에서가 아니라 제자리에. 제자리란 말은 너네 머릿속에 있어야 할 곳에 딱 갖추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 지식을 니네가 제자리에 딱 이렇게 갖추고 있어야 되거든. 제자리에 갖추게 되면은 너네들은 then 그러면 능숙하게 engage with는 뭐뭐를 다루다. 그 지식을 능숙하게 다룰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관심도, 난 여러분의 관심을 받아야 수업을 하는데 그 관심도 더 유의미하게 의미 있게 포착될 수 있죠. 나한테.
Additionally, by asking these questions after building knowledge will help ensure that we are equipping all our students equally. 자, additionally 하고 또 딴 얘기 나오네. 자, 이제는 교실 내 정보 권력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얘기 끝났고, 자, 그래야 수업이 더 효율적이라는 얘기로 끝내고, 추가로, 추가로 by ing 이 질문을 지식을 만든 다음에 함으로써, 수업을 좀 한 다음에 질문을 함으로써 우리는 help ensure 뭐 하는 걸 도와줄 수 있다? 확실히 하는 걸 도와줄 수 있다. Sure, 확실한이죠? en 들어가면 동사예요. 확실하게 보장하는 거야. 뭐를 해? 뭐뭐라고. 니네들이 어쩌고 저쩌고 하란, 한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하시다. 뭐냐? 우리가 여러분들을 equip, 갖추게 준비시켜 주는 거죠. 퀴즈! 영어로 장비가 뭡니까?
Equipment.
어, 그거의 동사가 equip이죠. equip. 그래서 장비를 갖추게 하다. 준비시켜 준다는 얘기야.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학생들을 똑같이 준비시켜주게 확실하게 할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누군가 질문하겠지. 아, 선생님, 사람마다 다른데 왜 똑같이 해야 돼요? 왜 다 똑같이 하라 해야 돼요? 좀 다르게 하면 안 돼요? 근거를 듭니다. The unequal access to knowledge creates power imbalances in groups, and this relates directly to how much power they have to apply the relevant skills enhanced by that knowledge. 자, 그 unequal, 동등하지 않은 지식에 대한 접근을, 쟤는 칠레 살다 왔어. 아빠가 외교관이라서. 자, 그런 접근은 뭐를 만들어내냐? 권력의 불균형을 만든다. 여기서 말한 권력은 무슨 대통령 권력 그런 게 아니라 교실 내에서도 엄연히 권력이라는 게 있어요. 딴 게 아니라 누구는 좀 모르면은 좀 기가 죽어 있고 누구는 아니까는 막 지세상인 것처럼 하잖아요. 자, 분명히 기울어진 운동장이지. 집단 내에서. 그리고 이것은 relate to 관련이 있다. directly 직접적으로 뭐랑 관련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힘을, 얼마나 많은 권력을 그들이 가져야 하는지. 니네들이 자, 내가 이만큼 파워가 있으면은 이따가 내가 부장하겠다고 해도 되겠지. 내가 이따가 파워포 어, 피피티 발표할 때 내가 조장으로 나서도 되겠지. 내가 얼마나 많은 권력을 가져야 하는지. 뭐 하기 위해서는? 적용하기 위해서. 관련된 기술을, 관련된 능력을. 이건 뭐냐? 그 지식. 지금 수업 시간엔 그 지식에 의해서 강화되어지는 관련된 능력 뭐가 있을까? 피피티 발표하는 능력, 수행평가 잘 때리는 능력. 그런 능력에 적용시키기 위해서 내가 이따가 조장을 해야지, 내가 이따가 가서 발표를 기가 막히게 해야지. 그런 능력에 적용하기 위해 내가 얼마나 많은 힘을 가져야 하는지, 권력을 가져야 하는지와 관련이 있죠. 이 불균형은. 그렇기 때문이다. 정답은 그래서 몇 번입니까? 삼 번입니다. 질문하지 말라가 아니라 이따가 하세요. 질문을. 자, 여기.